나 3돌 성공했어. 축하해줘.
나도 간다.
캬.
공격력이 좀만큼 오르네.
가자.
근데 공격력이 이렇게 좀만큼 오르는 거 맞아? 이상하네.
그만큼이라니요.
오른 거에 감사하십시오.
이상하다.
했으면 됐지.
디그러씨,
이요.
나 이론 성공했어.
어?
빛걸용 됐어.
오, 진짜?
오, 오케이, 노.
오! 축하, 축하. 106이랑 똑같네.
아, 진짜
야, 이제 9단 7단, 9단 10단 가자.
잘하네.